안녕하세요. 니팅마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곱창밴드라고 불리우는 머리끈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이 보라색이 제일 먼저 만들었던 머리끈인데 이렇게 3단으로 이루어진 기법으로 만들었고, 그 이후에 이제 엄마랑 딸이랑 같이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한번 세트로 만들어 보았고요. 그 다음에 좀 이중으로 프릴이 들어가면 더 풍성해질 것 같아서 이렇게 이중으로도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 이번 영상에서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천천히 따라 하면서 예쁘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저는 실을 10제스의 스톤워시드 사용을 했고요. 바늘은 이 보라색이랑 핑크는 5호 바늘을 사용했었고, 그 다음에 여기 머스타드 컬러는 6호 바늘을 사용을 했는데 본인한테 맞는 바늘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앞으로는 6호 바늘을 이용해서 뜨게 될 것 같습니다. 돗바늘 필요하고 가위랑, 그리고 중요한 이제 밴드가 있는데 이 밴드는 원래는 이제 여기에다가 다른 뭔가 부자재를 붙여서 사용하는 그런 밴드였는데요. 굉장히 이게 짱짱하기도 하고 해서 이거를 저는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만들기 전에 설명적인 부분을 먼저 한번 하고 갈게요. 자, 여기 보면 밴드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지금 바늘로 실을 이제 기둥을 세워서 짤뜨를 쭉 해나갑니다. 짧은뜨기는 여기 보면 이렇게 촘촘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따가 뜨면서 보여드릴 건데, 채워나간다는 그런 생각으로 여기 밴드를 감아서 채워나간다는 생각으로 떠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짧은뜨기를 많이 하면 돼요. 근데 이게 개수를 제가 사실 세어보진 않았지만 개수를 셀 필요는 없고 밴드를 다 채워준다는 그런 느낌으로 일단은 짤뜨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2단인데 2단에서는 이제 첫 자리 와서 빼뜨기 하고 기둥을 두 개만 세워요. 그런 다음에 첫 자리에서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리도 두 개, 그 다음 자리도 두 개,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매 자리마다 두 개씩을 쭉 해 나가고, 마지막 자리쯤에 오면 여기, 아까 설명 못 드렸는데 짧은뜨기를 쭉 하다 보면 지금 이 밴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런 플라스틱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마지막까지 짤뜨를 뜨고 사슬 두 개로 여기 부분을 사슬 두 개를 해주고 첫 자리 와서 빼뜨기를 했어요. 그래서 2단 뜰 때 마지막에 코에다가 2개를 뜨고 이 공간에서 4개를 떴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3단을 뜰 때 빼뜨기 하고 마찬가지로 기둥 2개만 세우고 한길긴뜨기 2개, 매 자리마다 2개씩을 했어요. 그래서 이 도안대로 뜨면 이런 형태의 프릴이 나오는 거예요. 처음에 짧은뜨기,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2개, 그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2개씩 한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 작은 아이는 1단, 2단까지만 뜬 형태인 거예요. 네, 오늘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기본 밴드를 먼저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 바늘 밴드 준비하시고요. 중간에서 실을 빼서 사용을 할게요. 실을 어느 정도 좀 빼놓은 다음에 저는 먼저 매듭을 먼저 지은 상태에서 시작을 할 건데요. 실과 밴드를 같이 잡고 자, 이쪽부터 들어가서 감아 줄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감아서 짧은뜨기를 해 나갑니다. 이 짜투리 실은 밑으로 같이 감고 가면서 숨기면서 떠도 되지만 저는 나중에 숨기기로 할게요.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자, 요 밴드 안으로 바늘이 들어가서 실을 이렇게 감듯이 가져오죠. 밴드 안으로 들어가서 실을 이렇게 감아주듯이 나오고 짧은뜨기를 뜹니다. 그리고 유의해야 될 사항은 이 짧은뜨기를 해서 코의 사이즈는 이런 식으로 늘어나지 않게, 보세요. 이렇게 늘어났잖아요. 지금 방금은 이렇게 늘어나지 않도록 뜨기 전에는 이 코 사이즈를 바늘에 좀 맞춰주시고 들어가서 가져올 때는 조금 여유 있게 빼와서 감기는지 보면서, 그러니까 여기를 너무 쫄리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얘를 좀 감겨야 하니까 밴드 사이즈의 둘레를 만들어 준다 생각하고 짧은뜨기를 쭉 이어나가 주세요. 이런 식으로 촘촘할 수 있도록 촘촘하게 밴드에 감아주면서 짧은뜨기를 쭉 해줍니다.
지금 거의 다 떴는데요. 거의 이 플라스틱 부분의 마지막 옆에 끝 부분까지 다 채울 수 있게끔 충분히 떠주세요. 저는 이 정도까지 뜰게요. 그런 다음에 사슬을 하나, 두 개를 뜨고 첫 자리 찾아서 빼뜨기 해줍니다. 이렇게 빼뜨기를 하고 2단 시작할 건데요. 2단은 기둥을 두 개만 세우고 한길긴뜨기 여기 제자리에서 두 개를 뜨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매 코마다 한길긴뜨기 두 개씩을 떠주는데요. 본인의 평소 한길긴뜨기 스타일이 어떤지는 이제 다들 제각각이겠지만 이게 프릴이 조금 부드럽게 나와줘야 하는 게 예쁠 거예요. 너무 빡빡한 게 편물이 나오는 것보다. 그렇기 때문에 감아서 들어가서 이제 가져올 때 이 부분을 약간 여유를 주고 가져오고 또 한 번 더 여유를 좀 주고서 떠주는, 약간 조금 길게 떠준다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한길긴뜨기를 너무 평소에 좀 빡빡하게 뜨시는 편이라면 이 밴드를 뜨면서 조금 여유롭게 좀 힘을 빼고 뜨는 연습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빡빡하게 뜨면 이게 흐물흐물 거리는 게 너무 딱 각이 잡히니까 조금 편안하게 떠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씩 쭉 떠서 끝까지 와볼게요. 네, 이렇게 쭉 떠서 지금 짧은뜨기 코로는 저는 지금 하나가 남아 있어요. 여기까지 하나, 둘, 이렇게 머릿속으로 계속 하나, 둘, 하나, 둘 하면서 뜨니까 굉장히 뭔가 저 같은 경우는 좀 힐링이 되면서 그냥 무념무상으로 뜨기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에서 사슬 두 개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이 공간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저는 여기서 한길긴뜨기를 4개를 떠줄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4개 떠주고, 여기는 이제 기둥코를 무시했기 때문에 그냥 처음에 떴던 한길긴뜨기의 코 찾으면 돼요. 이렇게 편하게 한길긴뜨기 코 찾아서 이렇게 빼뜨기 해주면 이 스타일이 바로 아까 그 아이를 위해서 만들었다 했던 요 핑크색하고 같은 디자인이 된 거예요. 이렇게 떠진 거고, 이제 이 위에 똑같이 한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씩 편하게 쭉쭉 떠줍니다. 하나, 둘, 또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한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씩 해서 머릿속으로 계속 하나, 둘, 하나, 둘 해가면서 쭉 뜨면 이제 요게 프릴이 좀 더 풍성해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쭉 꼬아지고 있죠? 이렇게 해서 또 한 바퀴 돌아올게요. 네, 이제 저는 두 자리 정도 남아있는 상태예요. 마찬가지로 하나, 둘 뜨고 마지막 자리 하나, 둘, 끝자리까지 다 뜨고 난 후에 첫 자리 찾아서 빼뜨기 하시고요. 이렇게 하면 끝난 거예요. 다 뜬 거예요. 이게 처음에 만든 작품은 5호 바늘로 사용을 했고요. 이 현재 이제 영상 찍으면서 얘는 6호 바늘을 사용을 했어요. 차이가 좀 나죠. 아무래도 바늘 호수 차이가 이렇게 나네요. 풍성한 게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6호 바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냥 네, 이 정도도 괜찮지만, 그리고 제가 영상 찍으면서 코수를 한번 세어봤는데요. 저는 이 밴드를 처음에 다 떴을 때 짧은뜨기가 67코였고 여기 사슬 2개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2단에서 한길긴뜨기의 세트가 69세트가 나왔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제가 뜬 거랑 참고해서 이제 본인마다 다 다르게 나오겠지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실 잘라내고 여기서 한 번 더 통과해서 매듭을 지어주고 실 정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실 정리를 의외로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실 정리는 일단 여기를 겉면 이쪽을 안쪽 면이라고 봤을 때 실이 일단 저쪽 뒤쪽으로 가서 정리가 되게끔 저는 하는 편이에요. 일단 실을 이쪽으로 보내고 여기에서 가까운 자리로 또 내려가서 여기 감겨 있는 게 많은 쪽으로 실을 보내서 이 뒤쪽에 한길긴뜨기를 떠서 감긴 부분으로 이렇게 한번 가지고, 여기 보면 이 실이 이쪽에서 나왔잖아요. 하나 건넌 쪽에서 거꾸로 한 번 더 가서 통과해서 실을 바짝 잘라내면 안전하게 숨겨진 거고요. 처음에 시작했을 때 이 매듭 부분에서의 실도 숨겨주는데 지금 매듭이 여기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가까운 곳으로 일단 이렇게 가주고요. 마찬가지로 한 가닥 건너서 거꾸로 한 번 더 이렇게 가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바짝 잘라내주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묶을 때 이렇게 되겠죠? 네, 굉장히 6호로 떠서 풍성하게 나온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소소하게 만들어서 선물도 하시고 그날그날 본인 취향에 맞춰서 하고 나가면 산뜻하게 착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